마지막으로 3호기입니다. 이 메카닉은 완벽한 후방 지원 기체로 보이는데요. 어깨를 보면 레이더와 캐논이 달려 있습니다. 머리의 형태도 살짝 다릅니다. 캐논은 보조팔로 고정을 하여 사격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특히 이 캐논 도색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한 손에는 한정의 라이플이 주어졌는데요. 확실히 후방에서 지원 사격만을 염두에 둔 메카닉임을 볼 수 있습니다.